벽걸이 TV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꿀팁을 소개합니다. 셋탑, 공유기, 복잡한 선들을 숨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매직히든박스를 활용한 깔끔한 선 정리 방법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깔끔한 TV 공간을 원하시나요? 셋탑박스, 공유기, 멀티탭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매직히든박스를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35,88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깔끔한 벽걸이 TV를 위한 완벽 솔루션. 셋톱박스를 숨기고 선정리까지 한번에 셋마운트 셋톱박스 거치대로 공간 활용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누려보세요. 10,980원에 2개 득템 기회. 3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을 위한 스카이라이프 UHD 셋톱박스 전용 어댑터입니다. 안정적인 12V 2A 전력 공급으로 끊김없는 시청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13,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공간 연출을 위한 특별한 기회. 셋톱박스와 콘센트를 깔끔하게 숨겨주는 벽 콘센트 가리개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4% 할인가로 쾌적한 TV 공간을 완성해보세요. 1위입니다. 스카이라이프 셋탑박스 TV를 위한 정품 리모컨. 지금 만나보세요. 편리한 TV 시청을 도와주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12,000원에 제공되며 지금 바로.